저는 의상 디자이너 십칠 년 하다가 어, 지금 허벌라이프 코치로 있는데 식습관을 개선해주는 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제, 습, 제 식습관을 자꾸 체크하게 되고 제 건강을 더 챙길 수 있는 일이 되더라고요. 제가 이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. 어, 오십, 육십, 칠십 그들이 좋은 직장을 다니고 좋은 일을 하더라도 돈도 많이 벌더라도 건강이 무너지니까 그 모든 것들을 손 놓는 분들 저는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직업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건강과 밥, 맞바꾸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내 건강과 맞바꿔서 돈이 되는 건 또 다른 건강을 잃으면 어, 돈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요. 최근에는 정말 잘 나가는 부동산 사장님을 만났어요. 돈도 많이 버셨더라고요. 그러나 물 먹지 않고 단백질 섭취하지 않고 영양성분 섭취하지 않고 입에 좋은 것들만 먹고 살고 부동산 일에 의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냥 잘 입에 좋은 것만 먹고 살았더니 그렇게 멀쩡하시던 분이 갑자기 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췌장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그곳에서 헤어나오는데 삼 년, 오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 동안에 둘째 따님이 병간호하면서 함께 아파하기 시작했고요. 최근에 만난 분은 기업은행에 다니는 젊은 여성분이셨는데요. 그분 또한 라면으로 때우고 인스턴트로 음식을 먹다 보니까 외모는 날씬하고 아름다웠지만 속근육이 다 무너져서 약봉지를 이만큼씩 위약이며 우울증 약이며 먹고 다녔습니다. 아, 정말 우리가 좋다는 직업도 그곳에서 물 한 잔 마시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쁜 것들이 자꾸 땡기거든요. 아, 저는 환경을 바꿨습니다. 냉장고 안에 내용물을 바꿨고요. 정말 건강한 식사로 다 대체했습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 역시도 안 먹으니까요. 그래서 저는 저의 일이 너무나 좋고 또 하나는 이 일은 상속까지 되는 일이거든요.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밑거름이 되어주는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. 저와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세요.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좋은 거는요. 제가 육십이 되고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되고 백 살이 되고 백십 세가 돼도 저는 전문직으로서 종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저는 좋은 제품을 가지고 있고 이거를 전달할 수 있는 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입만 있으면 되는 일. 아침밥 시장인데 불안 때는 밥장사, 불안 때는 밥장사. 저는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우리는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. 그래서 음, 정년 없는 노후 준비, 그리고 상속의 기회, 그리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이 일이 저는 자랑스럽습니다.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좋은 거는요. 제가 육십이 되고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되고 백 살이 되고 백십 세가 돼도 저는 전문직으로서 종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저는 좋은 제품을 가지고 있고 이거를 전달할 수 있는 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입만 있으면 되는 일. 아침밥 시장인데 불안 때는 밥장사, 불안 때는 밥장사. 저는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우리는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. 그래서 음, 정년 없는 노후 준비, 그리고 상속의 기회, 그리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이 일이 저는 자랑스럽습니다.